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이 고백이 넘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는 고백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선포되고 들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세상에서는 예수님을 인류의 4대 성인 중에 한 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쉬운 질문인 것 같지만 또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인식하느냐가 나의 신앙과 나의 삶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나에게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고 돌아가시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도의 독립운동가 마하트마 간디가 있었습니다. 이는 예수를 위대한 스승이라고 존경했습니다. 이유는 나는 예수의 산상수훈에 매료되었다. 원수를 사랑하라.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라. 예수님의 이러한 비폭력과 사랑의 원칙에 동의하며 자신의 비폭력 저항운동을 펼쳤습니다. 또 다른 인물인데요. 미국의 건국 지도자 중에 한 명입니다. 미국의 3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있습니다. 그는 예수를 어떻게 이해했냐면 도덕적인 가르침을 주는 좋은 선생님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에서 이 신약 성경 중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가위로 다 잘라내기 시작합니다. 물 위를 걸으신 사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사건, 오병이어 죽은 나사로를 살린 사건, 그리고 부활과 승천 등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모든 성경들은 가위로 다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모아서 제퍼슨 성경, 자신의 이름을 따서 이 제퍼슨 성경을 편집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간디나 또 우리 제퍼슨이 생각하는 그런 분이십니까? 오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진정 우리에게 누구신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3절 보실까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이 빌립보 가이사랴로 방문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머무시는 곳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었고, 그리고 치유 사건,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이 있었지만 오늘 이곳에서는 어떠한 일도 행하시지 않았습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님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신 이유는 오늘 이 질문을 하기 위하여 가신 것입니다. 13절 하반절에 가시니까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냐 하느냐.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십니까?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 가이사랴 빌립보가 역사적으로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이 갈릴리 북쪽 32km 떨어진 곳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도에 파란색 산으로 표시해둔 부분이 헤르몬산입니다. 이 헤르몬산의 높이는 백두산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한라산보다는 800m나 더 높습니다. 이 가나안 지역에서는 가장 높은 산이 이 헤르몬산입니다. 이곳은 이 가나안 땅은 사실은 물이 없는 척박한 땅이죠. 근데 이 헤르몬산에서 내려오는 물줄기로 인해서 갈릴리 호수가 만들어졌고, 이 갈릴리 호수로 인해서 요단강이 내려오게 되고, 그 요단강으로 인해서 사해 바다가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헤르몬산은 가나안 땅의 물줄기의 근원이 되는 땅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헤르몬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133편 3절 말씀인데, 헐몬의 이슬이, 이게 헤르몬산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생겨나는 모든 그 물들이 결국 시온 전체를 덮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고대 근동 사람들은 높은 곳을 굉장히 신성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높은 곳에 갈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높은 곳에 넉넉한 수원까지 있다면 그곳은 더욱 신비로운 장소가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신성한 의식을 치르기에 적합한 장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이미 이곳에서는요, 바알 헤르몬이라고 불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이 땅의 이름이 가이사랴 빌립보였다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 땅의 이름은 바알 헤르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3장 3절 말씀인데요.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라고 표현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 헤르몬 산의 이름이 바알 헤르몬이었습니다. 이 바알은 가나안 땅의 주신이었습니다. 주된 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비와 풍요를 내려주는 신이 바알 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풍부한 물을 공급하는 헤르몬 산은 바알을 섬기기에 아주 자연스러운 곳이었습니다. 이곳을 당시에 다른 이름으로도 불리었는데 바로 라이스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그리고 바알 헤르몬, 그리고 이 바알 헤르몬이 다른 이름으로 불렸다고 말씀드렸는데 라이스라고도 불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이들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비뽑기로 땅을 나눠 가지게 되는데 단 지파는요, 보시면 이 아래의 빨간 원, 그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남쪽 부분이었죠. 근데 그 바로 아래에 파란색 빗금으로 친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블레셋의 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경을 마주대고 있기 때문에 늘 전쟁의 위협에 노출된 분쟁이 끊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지금의 가자지구를 블레셋 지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셨다는 약속의 말씀보다는 안전이 보장되는 현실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파 사람들은 더 이상 우리가 이러한 긴장을 가지고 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5명을 추리게 됩니다. 용맹스러운 5명을 추려서 우리들이 살만한 땅을 한번 찾아봐라 라고 5명을 정탐시킵니다. 이때 이들이 발견한 땅이 바로 어디냐면요, 헤르몬 산으로부터 내려오는 물이 풍부한 라이스 지역입니다. 그 라이스 지역이 바로 어디냐면 위쪽에 빨간 원, 가나안의 최북단 지역입니다. 사사기 18장 7절 말씀인데요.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이 정탐꾼 5명이죠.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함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이 정탐꾼이 발견한 이 땅은 무릉도원이었습니다. 가나안에서는 보기 힘든 넉넉한 수원과 울창한 숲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의 마음이 들었던 것은 주위에 이방 민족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최남단에 있던 단이 이제는 최북단으로 이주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의 원래 이름이 라이스였는데 이제는 그 조상들의 이름 단으로 변경하게 됩니다. 사사기 18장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원래는 예수님 당시에 이곳의 이름은 무엇이었죠? 가이사랴 빌립보. 그리고 이 사사기 시대 때 아직 점령하기 전에는 이 땅은 바알 헤르몬이라고도 불렸고 라이스라고도 불렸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단 지파가 이 땅을 점령하면서 이 지명의 이름이 단으로 변경됩니다. 세월이 흐릅니다. 이스라엘은 분단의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단은, 이 최북단에 있던 단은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의 영토에 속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북이스라엘 사람도 여호와의 절기가 되면 남유다 예루살렘에 내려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왕으로서 마음이 불안하죠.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새로운 대안을 제시합니다. 번거롭게 너희가 예루살렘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북이스라엘 땅에 금송아지와 제단을 만들어 놓겠다. 이제는 너희가 먼 예루살렘까지 가지 말고 너희 거주지에서 가까운 이곳에서 절기를 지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상 12장 28절 29절 말씀인데요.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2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왕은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새로운 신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그 신이다. 여호와다. 근데 이렇게 금송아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는 베델, 북이스라엘의 최남단에 있습니다. 또 하나는 단에 두었다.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편한 곳, 더 가까운 곳에 가서 이제는 섬기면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은 이제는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제단이 놓여진 곳이 단입니다. 이후 중동의 역사는요, 여러 제국의 흥망성쇠를 거듭했습니다. 제국이 바뀜에 따라 섬기는 우상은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단은 여전히 우상을 섬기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제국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죠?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이 앗수르를 바벨론이 멸망시키고요. 그리고 페르시아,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이 나타나서 헬라 제국을 건설합니다. 이 헬라가 통치할 때 이 단 지역에서는 판이라는 신을 섬기게 됩니다. 이 신은 목축의 신입니다. 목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풀과 물이 풍부해야 됐습니다. 이 단이 목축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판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판의 이름을 따서 이 도시의 이름이 이제는 파네아스로 바뀌게 됩니다. 판을 위한 도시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가이사랴 빌립보가 바알 헤르몬이 됐고, 그리고 라이스, 그리고 단, 그리고 파네아스, 판을 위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뭔 가이사랴 빌립보 하나 설명하는데 이렇게 구구절절 다 이야기하냐 할 수 있는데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따라오시면 끝이 보입니다. 이곳이 워낙 신성한 도시였기 때문에 이곳에는 판신 외에도 또 다른 신전들도 있었습니다. 네메시스 신전인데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신이었습니다. 또 이곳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제우스 신전도 있었습니다. 제우스는 누구죠? 신들의 왕이고 신들의 아버지죠. 특별히 이 판신의 아버지가 제우스입니다.
이러고 나서 헬라 제국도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로마 제국이 다스리게 됩니다. 이 파네아스, 이 도시에 이제는 황제도 숭배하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분봉왕 헤롯 빌립은 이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 황제의 신전을 더 크고 화려하게 증축하면서 이 도시를 로마 황제에게 헌정하게 됩니다. 황제시여, 이 도시는 당신의 도시입니다. 그러면서 도시의 이름도 변경합니다. 자신의 이름 필립, 그리고 황제의 이름 카이사르를 빌려서 도시의 명이 이때야 비로소 가이사랴 빌립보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끝났습니다. 바알 헤르몬, 라이스, 단, 그리고 판을 위한 도시 파네아스, 그리고 이제는 황제의 도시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황제의 도시의 이름은 가이사랴 빌립보. 온 세계를 통치하는 아우구스투 신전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세워진 것입니다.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는요, 황제에게 예배를 드릴 때는 이렇게 합니다. 주 하나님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여호와 하나님한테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황제한테 드리는 고백이었습니다. Dominus et Deus. 이것이 황제는 당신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가이사랴 빌립보는 로마 황제의 숭배와 여러 우상의 숭배지의 중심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축복하셨죠. 풍부한 물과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땅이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는 예로부터 바알을 숭배하고 그리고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그리고 목축의 신인 판을 숭배하고 그리고 복과 저주를 준다는 네메시스, 신들의 신, 신들의 아버지 제우스를 섬기는 우상 숭배가 끊이지 않는 도시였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것들은 사람의 손으로 조각한 것이죠. 사람의 손으로 조각하여 만든 거짓 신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실제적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눈에 보이는 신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은 일시적으로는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죠. 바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이곳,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 드디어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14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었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착각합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에 예수님의 공식적인 사역과 세례 요한은 겹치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 말씀인데요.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비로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사역의 일정이 겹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15절인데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게 예수님의 메시지인데 이 메시지는 세례 요한의 메시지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 죽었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구나라는 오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로 오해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에 선지자 엘리야를 먼저 보낼 것이라고 예언하셨기 때문입니다. 말라기 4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이 종말이 오기 전에 반드시 엘리야를 보내시겠다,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겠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가 엘리야인가 라고 오해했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보기에는 예수님은 이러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는 좋은 선생이다, 그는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는 분이다, 우리가 그가 보이신 그 본을 따라 살면 된다. 어떠한 사람은 예수님을 사회의 간섭에 도전하고 그 당시에 부정하다고 이야기했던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신 분이다. 어떤 분은 예수님은 위대한 의사였다. 어떤 분은 그분은 위대한 선동가였다. 그의 메시지에는 권위가 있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는 작은 작은 물고기와 떡으로 수만 명의 사람을 먹였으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위대한 지도자이다. 그가 우리의 지도자가 되면 우리는 배가 고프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어떠한 사람들은 그는 우리를 로마로부터 독립시킬 뿐이다. 군사적인 쿠데타를 일으킬 뿐이다. 이것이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예수님이 원하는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안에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다시 질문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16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드디어 예수님이 원하시는 답이 나왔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주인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사실은 이 고백은 오직 로마 황제에게만 쓰여지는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Dominus et Deus, 황제의 신전에서 이렇게 외쳤던 고백이에요. 당신은 나의 주님, 그리고 Deus, 하나님이십니다. 거대한 제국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는 일정 수준의 자치권을 각 지역마다 보장하게 됩니다. 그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황제에 대한 충성을 맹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충성의 고백이 바로 무엇이냐면 황제는 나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맹세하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종교를 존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만 해. 너가 뭘 믿든지 나는 상관하지 않겠어. 그렇지만 내가 주인이야. 내가 하나님이야. 이것은 황제를 위한 고백이야. 이 충성을 맹세시켰습니다. 이 고백만 한다면 나는 예전에 살던 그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기독교인들은 이 고백에 있어서 타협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은 당신만이 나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은 황제는 나의 주인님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신들이 나의 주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 당신 한 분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의 질문에는 이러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누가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느냐? 네메시스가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누가 진정한 풍요로운 삶을 줄 수 있는가? 목축의 신 판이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누가 신들의 왕인가? 제우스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누가 당신의 주인이시며 참 하나님이십니까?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님 당신이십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대는 온 세상이 가이사랴 빌립보입니다. 사람들은 더 잘 살고 더 부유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풍요의 신 맘몬을 섬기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외모가 자신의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해서 미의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의 신전은 주로 강남과 압구정에 많이 있죠. 또 다른 이는 논리적으로 이성적인 과학과 지식의 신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이는 행복이, 쾌락이 이것이 나의 진정한 기쁨을 줄 수 있어. 그래서 행복과 쾌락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은 자신의 자녀가 신이 되었습니다. 자녀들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모든 시간과 재정을 쓰고 있습니다. 자녀 인생의 유일한 목표는 좋은 대학을 가야 돼. 그래야지 너의 인생에 참 행복이 있어. 그의 신전은 대치동과 목동에 있죠. 마곡에는 없더라고요. 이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내가 너의 참 주인이 맞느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질문을 피해가지 않으십니다. 한 분 한 분에게 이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우리의 고백은 당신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하나님께 드려야 될 고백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문제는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 스스로 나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우리의 혈육으로 알 수 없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애씀과 수고와 나의 깨달음으로 알 수 없다. 이 깨달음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살아계시고 만왕의 왕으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 성령님께서 진정 예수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을 하는 자가 진정 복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성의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복받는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님 당신이 나의 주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머무는 이 땅이 가이사랴 빌립보 같지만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싸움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